모세의 가르침은 계속 이어집니다. 오늘은 신명기 십 장에 십계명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십계명을 법궤에, 언약궤에 보관하게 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함, 그리고 그 말씀을, 그 명령을 지켜 행해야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원래 돌판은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해서 깨졌고 파손되었고, 이번에는 모세가 그 돌판을 만들어 가지고 가지고 가셨, 산 위에 다시 올라가 사십 주야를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다 불로 글을 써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것을 나무궤, 그러니까 여기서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앞에 우리가 말씀에서 봤듯이 법궤, 언약궤를 만들어 그 속에 보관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맨 먼저 언약궤 안에 들어가게 된 게 이 십계명의 두 돌판입니다. 일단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이 십계명의 내용이 하나님께서 쓰셔서 주셨다라는 거. 그래서 그걸 모세가 와서 전달을 했지만 그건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오늘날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설교 자체가 일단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전달하는 것으로, 어떤 예언이라고도 말하는데 그때 예언이라는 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맡겨주신 그 말씀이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기록된 성경 말씀과 그 다음에 지금 삶의 현장과 그 다음에 하나님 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바를 해석하여 우리에게 전달해 주는 것이 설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십계명의 돌판을 모세가 준비하고 갔지만 그 내용을 하나님이 기록해 주신 것처럼 설교자를 통하여 어떤 내용들이 전달이 된다고 한다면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들으셔야 되고 그걸 여러분들 나름대로 삶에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걸 법궤에 보관하라고 한 것은 모세는 죽고 지도자는 죽어도 그 말을, 그걸 전달해 준 사람은 죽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구히 보존되게 하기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은 죽어서 사라져도 그 전달된 하나님의 말씀은 영구하다, 영원하다라는 걸 이, 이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일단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저도 그렇습니다만은 사람이 선입감을 갖고 모든 것을 듣게 되면 그렇게 들리거나 그렇게 보이거나 그렇게 또 해석이 되게 됩니다. 어, 뭐 어떤 말하는 사람은 전혀 그런 의도로 하지 않았지만 또 듣는 사람은 자기가 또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들을, 듣기 위해서는 일단 좀 한 걸음 물러나 여러분들 안에 있는 선입관부터 내려놓고 어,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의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한다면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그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하나였고 또 모세도 뭐 친인척들이 있을 수 있고 또 나름대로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한때는 어, 왜 너만 특별하냐, 너만 아론의 자, 너, 너만 레위 지파냐, 뭐 너하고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느냐 라고 하면서 그 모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만은 후에는 결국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또 전달해주는 그런 영적인 권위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게 됨으로써 어 이제 누구도 그 권위를 무시하거나 그걸로 인해서 실족하는 일은 없어지게 된 겁니다. 어, 설교자에 대해서 인간적으로 어떤 이해관계에 얽히고 또 어떤 사사로운 감정에 얽히게 되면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결국은 그 영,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들리지 못하게 만드는 어, 요소가 될 수가 있고 또 하나님 말씀의 권위를 상실시켜버리는 나만의 해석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구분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는 아, 저분이 이런 것 때문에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려고 일부러 저렇게 말하는 거구나. 왜냐하면 서로 소통이 있기 때문에 인간적인 그런 관계로 그것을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또 무슨 일이 있으니까 저런 말씀을 하는구나 라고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가 지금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그걸 전달하는 그 설교자의 의중을 내가 판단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 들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설교자가 어떤 의중을 가지고 어떤 말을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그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언가 이걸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모세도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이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를 인간적으로 보고 사람으로 보는, 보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너희가 나의 말하는 이, 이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바란다라는 거, 하나님께서 결국은 요구하는 것, 설교의 주 목적과 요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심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일어나서 그분의, 그분을 마음과 뜻과 모든 힘을 다해서 그분을 섬기고 그분의 명령과 그분의 규례를 지키고 순종해 나가는 것이 목적이다라는. 그래서 어떤 설교나 성경 강론 또 강해나 말씀을 들을 때 항상 여러분들은 그 말을 전하는 사람에게도 집중하지 말고 어떤 그 말을, 말 자체만 해도만 집중하지 말고 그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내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힘쓰게 된다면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는 겁니다. 성경을 읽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저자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고 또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문자라는 문화적인 언어, 상징적인 언어를 통해서 전달이 된 거예요. 근데 만일 이것을 누가 기록했을까? 그 기록한 사람한테만 너무 집중을 하거나 또 이 문자 자체에만 너무 집중을 하게 되면 그 속에 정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지식은 많으나 뭐 아는 것은 많다고 하지만 정작은 그 본질인 하나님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의해서 내가 변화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성장하고 구원받는 그걸 놓쳐버리게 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게 된다라는 걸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설교를 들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려고, 전달하는 사람이 누구든지 또 그 말이 잘하든지 못하든지 이런 것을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정말 어린아이의 옹알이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낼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런 영적인 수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누구를 통해서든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 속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좀 더 우리가 설교를 듣는 태도가 올바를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더 유익하고 또 실족하는 일이 없도록 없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괜히 그런 걸 가지고 어, 뭐 마음 상해하고 인간적인 소리로 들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흔들리고 이럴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다 우리 모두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자는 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자는 것이 그 핵심이라는 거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잠깐 앞으로 가서 십에서 십일 절 그리고 또 어, 그 앞에 팔 절에도 레위 지파를 구별해서 세우신 것, 바로 그 하나님의 법궤를 메어서 옮기고 그걸 관리하도록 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 지파가 제사만 드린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율법을 강론하고 가르치는 역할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십계명이라는 상징적인 그 두 돌판을 법궤에 두고 그것을 메고 관리하고 보관하고 어, 할 수 있게 했다라는 것은 레위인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맡겨졌고 그 말씀을 가르치도록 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세가 사십 주야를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그가 했던 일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중보 기도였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을 용서하시고 이 백성을 끝까지 이끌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백성을 위한 기도였다라는. 그래서 담임 목회자나 또 사역자나 지도자들은 항상 중보 사역, 특히 중보 기도의 사역이 주된 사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것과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성경으로 가르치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끝까지 천국에 갈 때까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역할이 지도자의 역할이라는 거. 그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지도자는 사람들에 의해서 뽑혀서 사람들에 의해서 뽑혀서 대중들의 어떤 의사를 대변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또 그러라고 뽑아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대표자의 의미를 갖죠. 이스라엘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장로라고 하는 사람들은 회중을 대표했고 그 회중의 대표로서 어떤 어, 의견을 전달하거나 의견을 또 어, 할 때, 소통할 때 대표로 세워졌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선택했습니다. 사람이 뽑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뽑아요. 그리고 그것을 그, 그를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세워서 사람들 앞에 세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것, 그게 바로 영적인 권위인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다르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그를 역할을 주시고 활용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의 지도자에 대한 영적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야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권위를 가질, 가지게 된다라는 것. 이걸 통해서 교회의 질서가 잡히고 그걸 그 어떤 이 신성함이 손상되고 이 거룩함이 깨지게 되면 교회는 무력하게 무너지게 되고 힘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능력의 원천이고 통로인데 그것을 우리가 함부로 여기고 세상적인 사고방식으로 대해버리게 된다면 그 속에 하나님의 임재나 하나님의 능력은 경험하기 어려워지게 되는 겁니다. 똑같은 세상의 연설로, 연설의 하나로 치부를 하고 앉아서 연설을 잘하는지 안 잘하는지 십 점 만점에 몇 점인지 평가하고 있고, 저 말이 내가 듣기에 좋은 말인지 내 듣기 거북스러운 말인지를 평가하고 앉아있다면 무슨 변화가 일어나고 무슨 은혜가 있고 무슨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철저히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라는 그런 내 스스로의 마음의 준비 자세부터 해야 되고, 어떤 사람을 보지 않고 어떤 환경을 따지지 않고 이해관계를 얽히지 않고 순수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태도로 어, 나가게 된다면 어, 교회 안에서 질서도 잡히고 여러분들도 영적으로 질서 있게 바르게 세워져서 힘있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십오 절 십육 절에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택하셨다, 만민 중에서 너희를 택하셨다라는 걸 또 강조합니다. 우리 모두가 세상 사람과 같지 않아요. 세상에서부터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나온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우리, 우리에게 필요한 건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이 말씀을 통해서 로마서의 바울은 바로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이 말씀을 이면적인 유대인, 이면적인 할례의 의미를 하게 강조하게 되었던 것이죠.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는 거예요. 할례라는 건 잘라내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안에 죄악들, 또 불순종들, 하나님께 거슬리는 영역들을 다 잘라내라는 겁니다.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마라. 하나님 앞에 고집부리면서 불순종하지 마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육을 받는 목적이 거기에 있습니다. 길들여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연단되고 훈련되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자꾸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자꾸만 하나님 말씀을 자주 듣고 그 말씀을 배우고 실천하는 훈련을 하게 되면 어느 순간 우리들이 소금에 절여지듯이 절여져서 이제 우리의 목 뻣뻣했던 배추가 부들부들어진 것처럼 이제 고집스럽고 뻣뻣했던 우리들이 하나님이 사용하시기에 좋은 길들여진 온유한 심령으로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칠 절 이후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신 중의 신이요 주 중의 주요 크고 능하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다. 바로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그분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는다. 뇌물을 주고받는 그런 분도 아니다. 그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를 위해 정의를 행하시는 분이고, 약자를 위해서 정의를 행하시는 분이고, 나그네를 사랑하셔서 떡과 옷을 주시는 분이시다 라고 합니다. 바로 이런 그 자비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우리를 애굽에서 나그네처럼 또 종노릇하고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품에 안으셔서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그 선지자의 말처럼 그를 정말 어여쁜 딸처럼 자기 품에 안으셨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도 없었던 자였고 세상의 죄에 종된 자였고 세상에 방황하던 자였지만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느 날 택하시고 부르셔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삼아주셨으니 그 은혜를 생각하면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겠습니까? 그걸 평생 잊어서는 안 되겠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평생 그 명령을 순종하는 사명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내가 내 삶을 사는 게 아니에요. 누구에 의해서 사라지는 인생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 명령 앞에 있고 그 명령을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됐습니다. 그게 바로 사명의 삶이라면 사명의 삶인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살아갑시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 어떤 이해관계에도 얽히지 마시고 하나님 명령에 나는 따를 뿐이다, 하나님 명령에 순종할 뿐이다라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나아가게 된다면 실족할 일이 없습니다. 넘어질 일이 없어요. 그런 자꾸만 사람에게 영향을 받고 또 다른 어떤 것들에 휩쓸리다 보니까 휘둘려서 우리가 영향을 받게 되는 겁니다. 내 눈앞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끔찍이도 사랑하셔 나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셨고, 나는 그분을 내 하나님, 나의 아버지로 믿고 섬기면서 나는 그분의 명령만 따른다. 누가 뭐라고 해도 그 말에 휘둘리지 않는다. 어떤 환경이 와도 휘둘리지 않는다. 나는 오직 하나님 명령에 죽고 하나님 명령에 산다. 이렇게 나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강한 용사가 될 거고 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오늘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꼭 그 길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